물걸레 청소기 드디어 정착템 찾았습니다. 여러가지 물걸레 청소기를 돌려가며 써봤지만 어느 하나 완벽하다 할 수 없었는데요. 이번에 아주 신박한 청소기를 하나 들여왔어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현재까지 존재하는 물걸레 청소기 중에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청소가 청소기 돌리는 것만큼 쉽지 않은 이유는 바로 뒤처리 때문이었는데요. 저는 이런 거, 저런 거, 그리고 이런 걸 사용하고 있었지만 딱히 어느 하나 마음에 쏙 들진 않았어요. 가장 오래됐고 먼저 사용하던 제품은 아이로보 브라바 Z인데요. 생각보다 센 힘으로 자동 청소를 해주니 편하긴 하지만 물청소의 최대 난제, 걸레를 계속 손으로 빨아서 갈아줘야 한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손대지 않고 좀 더 간단하게 청소할 요량으로 이 제품을 들여왔는데 이건 밀대를 밀 때 힘이 좀 많이 들어간다는 점과 청소를 해야겠다 맘먹은 시점에 딱딱하게 말라있는 이 스펀지를 물에 적시는 게 은근 오래 걸리다 보니 오랜만에 맘먹은 청소 타이밍을 종종 놓치게 되더라고요. 그러던 차 업그레이드되어 오랫동안 촉촉함을 유지시켜준다는 티슈형 물걸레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으나 역시나 처음에만 흠뻑 젖어있고 금세 말라버리더라고요. 그리고 물티슈 재질 자체가 결국 미세 플라스틱으로 남는다고 하니 뽑았을 때마다 마음의 가책이 느껴졌습니다. 이 모든 물걸레 청소기의 단점이 걸레로 미는 방식이다 보니 먼지나 이물질이 나중에 모이게 되는 점인데요. 이런 단점들을 모아 모아 싹 해결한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바로 무선 물걸레 청소기 존? 뭐라고 발음해야 할까요? 그냥 ED11이라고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청소는 잘 되고 뒤처리까지 갓벽한 청소기입니다. 크기는 다이슨 청소기와 비슷하지만 다이슨처럼 슬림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고 대략 30에서 32 정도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물걸레 청소기 정도 크기예요. 높이는 115cm 정도 됩니다. 무게는 3.35kg이고요. 한 손으로 충분히 들만한 무게예요. 저희 집 다이슨과 비슷한 중량감이었습니다. 옆에서 보면 직선이 아니라 경사도 있게 누워있는데요. 이는 청소기 자체로 세워놓을 수 있게끔 디자인되었어요. 청소를 시작할 땐 발로 헤드를 누르고 손잡이를 젖히면 되고요. 세워놓을 땐 앞으로 손잡이를 기울이면 저절로 알아서 탁 세워집니다. 청소하다 보면 잠깐 세워둘 일이 은근 많은데 이 점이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물통은 0.85리터이고 한번 채우면 일반 34평 아파트 한번 쓱 돌릴 수 있었어요. 오수통은 0.45리터입니다. 물청소다 보니 청소하면서 400ml 정도는 바닥에 남거나 걸레에 흡수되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2600A로 완충까지는 4시간 정도 걸리고 약 30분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 한국 배치 완료된 제품이라 220V 돼지코입니다. 몸체에 불이 3개가 다 채워지면 완충된 거예요. 청소기는 아주 심플합니다. 전원 버튼, 모드 버튼 두 가지인데 모드 버튼은 거치대 충전 시 누르면 셀프 클리닝이 됩니다.
청소 시 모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면 max로 전환됩니다. 청소는 물을 분사하고 흡입하면서 롤러로 닦아나가는 방식이에요. 물은 이 정도 양이 분사가 되네요. 그리고 일반 물걸레 청소기처럼 밀면서 닦아나가는 방식이 아니라 흡입하면서 롤러가 굴러서 닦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 이물질과 물청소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꽤 많은 양의 물인데도 금방 빨아들이죠? 흡입력이 아주 훌륭한 편입니다. 그리고 물걸레 청소기의 특성상 당기면 역방향이라 물이 조금 남습니다. 밀면 깨끗하고 당기면 물이 조금 남는. 그러나 남는 정도도 일반 물걸레 청소를 했을 때만큼이라 그냥 편안하게 청소기 돌리듯 적당히 밀고 당기면서 청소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소음은 좀 있는 편입니다. 다이슨과 비슷한 정도의 소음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면 조용한 청소기는 못 본 것 같기도 하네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은 이 제품은 전원을 끈다 해도 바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걸레에 남아있는 물을 흡입하면서 꺼지기 때문에 전원 버튼을 누르고 2, 3초 정도 후에 꺼집니다. 그래서 마무리 시에 전원 버튼을 먼저 누르고 완전히 멈추기 전까지 쭉 밀어주다 소리가 멈추고 청소기를 세우면 잔여물이 덜 남아요. 만약 청소를 마치고 세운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물이 조금 남게 됩니다. 조금 남은 물은 휴지 2칸 정도로 쓱 닦아주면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물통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빼주면 쉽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패킹을 열어 물을 채워주면 되고요. 넣으실 땐 시계 방향으로 돌려 탁 끼워지는 느낌이 나면 됩니다. 오수통은 몸통 레버를 눌러 앞으로 당기면 아주 쉽게 분리가 되고요. 물 역류 방지 필터를 꺼내놓고 뚜껑을 열어 뚜껑과 오수통에 있는 이물질을 물로 씻어내면 되는데 그냥 물로 휘리릭 흘려내리면 바로 씻겨나가요. 진심 너무 좋더라고요. 청소를 마친 후에는 이렇게 오수통을 비워주시고 충전기에 꽂아놓고 모드 버튼을 눌러주면 바로 셀프 클리닝이 시작되는데요. 브러쉬를 강하고 빠른 속도로 돌려가며 헹구어냅니다. 그리고 자동 건조 기능으로 공기를 흡입하여 브러쉬를 건조하는데요. 브러쉬 청소가 완료된 후 오수통을 비워내는 걸로 평상시에는 관리하시면 됩니다. 손에 물 많이 안 묻히고 물걸레질이 가능하다니 진심 알아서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한 가지 단점이라면 건조 시 소음도 역시 생각보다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사용 후에는 정기적으로 헤드 부분을 분리해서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되는데요. 청소기 덮개부터 브러쉬까지 다 분리가 돼요. 덮개를 열고 롤러 한쪽 끝에 있는 손잡이를 올려 브러쉬를 꺼내면 쉽게 분리가 됩니다. 청소기 안쪽 모서리에도 이물질이 끼어 있네요. 요건 청소기로 흡입하면 잘 안 되고요. 휴지에 물 조금 묻혀서 건드리면 바로 깔끔하게 닦입니다. 아까 베이킹소다를 흡입했더니 뚜껑에도 잔여감이 남아있죠? 브러쉬에 감겨져 있는 머리카락 등등은 손으로 제거해 주신 후 물이나 세제를 사용해서 빨아주시면 됩니다. 뚜껑도 물로 스스슥 대강 문질문질하면 바로 닦이네요. 이건 매일 할 필요는 없고 청소기 상태에 따라 때로는 심한 오염물질 등을 처리한 후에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집은 바닥이 어둡기도 하고 딱히 크게 더러워질 일이 없어 청소기 성능을 정확하게 테스트하기가 어려워 동생네 집에 출장 서비스를 나갔습니다. 바닥도 밝은 데다 바로 요런 애가 살고 있는 곳이라 아무래도 발자국이 여기저기 좀 있는 편이죠. 주로 요 녀석 발자국이 많이 많이 남겨져 있는데요. 청소 한번 해보죠. 이건 저 녀석 발자국은 아닌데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묵은 때는 서너 번 왔다 갔다 하면 딱 깔끔하게 닦입니다. 전반적으로 거실을 한번 돌린 후에 오수통입니다. 저희 집과는 차원이 다른 때꾸정물이 걸레라면 장갑 끼고 빨았어야 하는데 이렇게 물로 휙 헹궈내는 걸로도 충분합니다. 한번 완충 후 34평 집 전체를 전반적으로 돌릴 수 있었습니다. 이상 간만에 마음에 드는 무선 물걸레 청소기 리뷰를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